돼지?
자꾸 돼지 부를 때마다 저기 트수 찔린다니까 돼지 말고 다른 이름 짓죠?
<laughs>
꿀꿀아.
일로 와, 핑크. 일로 와. 이.
선생님, 제가 생각해봤는데 길을 잃었거든요?
예? 예.
네?
어? 행운님 여기 계신데 루밍님 어디 있어?
루밍님 어디 있어요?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 찾았네. 늑대는요?
늑대가 없어 죽었어요, 늑대가.
죽었는데 죽었어?
아, 루밍님 늑대가 죽었다고.
<laughs> 네.
바보. 맞아. 이거 루밍님 이거 늑대 꼬리 있잖아요.
네. 네.
꼬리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체력이 많은 거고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체력이 없는 거래요.
내려.
아니. 그래서 체력이 없다고 꼬리를 내려갔을 때는 고기를 주면 돼요.
<laughs>
이렇게 조금씩 올라가요.
롤 라인 어디 가냐고? 저 서포터.
에?
롤 라인을 물어봤어요, 시청자가? <laughs> 마크하고 있는데?
네. <laughs>
개 뜬금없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뭐야, 뭐야, 뭐야. 야, 저 꽃가루 뭐예요? 저 검은색이.
여기 도비집 앞으로 와볼래요? 루밍님 여기 와봐요.
왜요?
여기 게시판 읽어봐요, 이거.
도비집 주의사항 이루밍 취급주의? 똑똑.
<laughs> 바로 출동해. <laughs>
이거 <laughs>
여기 계단 있다, 계단. 루밍
여기 뭐 있나?
이분 일하시는 분인가? 아닌가?
여기 뭐 있나?
아닌가?
여기 보자.
2층, 2층, 2층.
<laughs> 아, 고맙습니다.
옆에 계단 있어요, 루밍님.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도비씨가 있나요? 자, 똑똑.
또
안녕하세요.
나무.
끄덕끄덕하고 <laughs>
<laughs>
끄덕끄덕하고 그냥 가버리는데?
물음표? 아니, 취급주의 무슨 뜻이죠? 선생님?
일하시는 분 맞습니까?
아니, 무슨 뜻이죠? 잠시만요. <clears throat>
아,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제가 또 이제, 기다려보세요. 이거 표지판에 글 쓸 수 있나요, 그냥?
네, 이거 오른쪽 이거 부수고 다시 설치하면 돼요.
예.
아니면 저기 안에 상자에 하나 더 있더라고.
아니요, 저 하나 있어요.
아, 있어, 있어. 옆에다 설치하면 돼요.
딱 설치를 해서.
잠깐만. 왜 안 움직이지 갑자기? 왼쪽 오른쪽 안 움직여진다. 왜 안 되지?
<laughs> 여기 도비랑 루밍님이랑 지금 채팅 쓰느라 지금 참 바쁘네. <laughs> 뭐라 썼어?
됐다! <laughs>
도비 이루밍 거 그냥 같이 살아도 됨. 도비 울어요. <laughs> 고양이 꼬시러 가야 되는데.
진짜
아, 낚시를 조금 더 하고 갈까요? 지금 제가 6개 하나밖에 없는데?
저 4개 5개 있어요. 여기 드릴게. 루밍님 뒤로 한 발자국만 가봐.
그냥,
아, 먹었다.
가볼까요?
가볼까요?
행운님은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옆에 계셔요. 출발 기다리고 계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이거 뭐야?
아, 내가 잘못 설치했어. 이번엔 이쪽으로 가볼까요?
뭐?
아까 우리 저쪽에서 왔잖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저 잘 가고 있거든요.
네.
아,
<laughs>
내 계속 뒤로 돌아보고 있거든.
죄송한데 저 잘 가고 있다니까요.
앞에 까망이.
까맹이?
어디?
저거 뭐예요?
까망이 몬스터예요, 몬스터. 얘 세요, 얘 꽤 세요.
안 봐.
얘네 눈 깔고 있으면 공격 안 해요.
밑으로 봐요?
눈 깔고 있으면, 눈 깔고 지나가면 돼요, 이렇게. 실례하겠습니다.
아,
가겠습니다.
실을 아직 밤이 안 돼서 없어.
아, 더 <laughs> 구해야 되는구나. <laughs>
<laughs> 밤이 안 돼 가지고.
이거 산 올라갈까요? 올라가 볼까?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바다다. 돼지 발견.
어? 돼지도 키워야 되는데.
돼지는
근데 한 마리밖에 없어. 옆에 한 마리 더 있나?
어? 여기 근처에 고양이가 있을 것 같아.
있을 것 같아요?
아닌가?
돼지랑 늑대 발견.
돼지는
저 뼈다귀 하나 있어요.
여기, 여기, 멍멍이, 여기, 여기, 여기.
네, 네, 네.
나 멍멍이 주세요. 으. 아, 제발 요번에야.
아!
에?
때리지 마! <laughs>
<laughs> 화났어. 아,
아! 화났어, 화났어, 화났어!
알았어. <laughs> 아니. 아, 화났어.
때린다, 때린다!
아니, 어떡해요 이거.
오른쪽 버튼, 오른쪽 버튼.
오른쪽 아니 잠깐만. 아우 샤.
먹히나?
아니, 아니.
화나가지고 먹히나, 이거?
아니, 너무 화나는데?
아니 쉴드 아니 방패가
오, 예. 예.
아, 방패 들고 있어서 안 되나봐.
아니 잠깐만 방패 없대. 야야야야야야야야.
죽겠다, 죽겠다.
아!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야야 오른쪽 클릭.
아! <laughs>
이거 어떡하지?
아, 다시 와야지 뭐 어찌겠어요.
루민님 여기 딱 계세요. 움직이지 말고 딱 계세요.
에? 에.
움직이지 말고 딱 계세요, 여기.
네. 한 정도?
아마 이렇게 가면 만날 것 같아요. 심팍. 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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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이거 템 받으시고.
갑니다.
뭐 이렇게 들고 있는 게 많아요?
<laughs> 꽉 찼어요. 혹시 필요한 게 있을지 모르잖아.
한,
빨리 밤이 됐으면 좋겠다.
많아, 많아.
너무 많아.
저 언제까지 여기 있나요?
응. 딱, 아이고, 금방 가요, 금방 가요.
물음표? 네.
아, 멍멍이 아까 길들였다고요?
여기 멍멍이 한 마리 더 있다.
잠깐만.
여기 있어요?
까딱이. 예.
여기 멍멍이, 여기.
이번엔 오른쪽 클릭할게요.
5시까지.
오른쪽 클릭.
네, 오른쪽 클릭.
<laughs> 잘못 눌러서 때렸어. 이리 와.
점점 도망가냐, 왜?
멍멍이.
돼지가 물에 빠졌어요.
예? 1 번, 2 번.
돼지가 물에 빠졌어.
야.
왜?
예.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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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드디어.
됐어요, 됐어요?
오른쪽부터 한 번 더 눌러서 일으켜요.
네.
오케이. 그러면 쫓아와. 이제 오른쪽부터 눌러서 안 치면은 안 쫓아와요.
오랜만.
된 거예요?
네, 됐어요. 그냥 이대로 이제 가면은 행운님이 때리는 거 그 강아지 같이 때려줘요.
오케이. 오.
예, 선생님들 언제 오시죠?
아, 거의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이거 돼지 몇 마리 있는 거 일단 집으로 끌고 갈까요?
이거, 오케이. 두 마리 있죠?
돼지 어떻게 들고 가요?
얘도 아까처럼 이렇게 밀로.
밀?
네.
아. 이리 와 돼지. 이리 와 돼지. 이리 와 돼지. 이. 아니 저기로 가는데?
또 해가 지는군.
양 발견했어요.
빨리.
저는 양 데리고 갈게요. 행운님이 길 아시죠?
아, 뒤로 가면 되잖아요. 아 잠깐만.
네, 뒤로, 네.
예. 야 돼지야.
그거를 루밍님이 못 하시거든.
빨! 너무 당당한가?
아, 돼지 왜 자꾸 도망가요? 이리 와.
어? 전 어그로 풀었는데?
아, 이씨.
이리 와.
내 양을 그 강아지가 죽였어.
돼지야.
어서오세요.
돼지?
돼지 밀로 안 되나요?
잘 쳐다보긴 하는데 온다, 온다.
감자랑 당근이라는데요, 돼지?
그래요?
네.
아, 그러면 안 된다. 죽이죠.
아, 행운님, 저 있어요. 감자 있음, 감자.
아, 따라오고 있어요. 따라오고 있어요. 어?
감자 있는데? 감자 드릴까요?
참 따라오고 있는데? 어, 와요, 와요, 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는 꼬꼬.
꼬꼬?
네, 꼬꼬 한 마리 있던데요?
양이 아니었어요?
양 죽였어요.
야야야. 아, 루밍님, 루밍님.
물음표?
아.
아? 이거 뭐야?
우리 돼지.
아. <laughs>
돼지?
자꾸 돼지 부를 때마다 저기 트수 찔린다니까 돼지 말고 다른 이름 짓죠?
<laughs>
꿀꿀아.
일로 와, 핑크. 일로 와. 이.
뭐야.
아래층에 몬스터 지금 개난잡판이잖아 지금.
<gasps> 내 댕댕이가 죽었어.
터졌어요? 아이고. 일단
모로다님 hi요. 어서오세요.
아싸, 다 왔다, 다 왔다. 어! 이리 와. 어?
돼지 죽은 거 아닌가요 방금?
절벽?
돼지 죽은 것 같은데. 아, 돼지 핑크 됐다. 아.
안 돼.
<laughs> 아.
아,
선생님.
예?
제가 생각해봤는데 길을 잃었거든요?
예.
예?
어? 행운님 여기 계신데 루밍님 어디 있어?
루밍님 어디 있어요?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 찾았네. 늑대는요?
늑대가 없어 죽었어요, 늑대가.
죽었는데 죽었어?
아, 루밍님 늑대가 죽었다고.
<laughs> 네.
저기 절벽, 오른쪽 절벽 보이죠?
오케이, 오케이.
늑대. 근데 거미 조심하시고.
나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얘는 그 절벽을 탈 수가 있어가지고 잡았어.
댕댕이.
댕댕이 여기, 여기.
댕댕이.
어우, 거미. 어우, 거미. 아, 잠깐만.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댕댕이? 이거 과연 될까? 댕댕아?
도망가.
날 봐.
거미가 이상하게 쫓아온다.
아!
하나 더. 하나 더.
어! 아, 도망가지 마.
거미?
아니, 돼지, 돼지, 돼지래. 댕댕이.
컷. 아, 이거.
하나 더, 하나 더.
댕댕이.
하나 더.
마지막이야.
아!
아! 댕댕이, 너의 자식, 너의.
뼈 떼고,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마지막으로?
마지막 하나 더.
댕댕아.
됐어. <laughs>
아, 염려 만들어서 내가 바로 해줄게. 기다려봐. 아, 목줄 다르게 해줄게. 가자, 댕댕아. 가자.
오케이, 고. 일단 집으로 돌아가서, 아, 이거 근데 아침 됐네, 이제.
어,
행운님 집에 계세요?
네, 낚시하는 데 있어요.
아, 다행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니아가 두 명이 되진 않네, 다행히도.
<laughs>
<laughs>